네, 안녕하세요. 모의고사 38번 문제입니다. 이번 2025년도 고등학교 1학년 3월 모의고사 38번 문장 삽입 유형인데 이게 이제 내신에서 어떻게 변형이 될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위에 주제문이 적혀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혹시 이 주제문이랑 여러분께 다르면 여러분 거 말고 요걸 좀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잠깐 pause 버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적어주세요. 이거를. 자, 한번 읽어봅니다. 자, 썼죠? 아이들은 만듭니다. 도덕적인 이해를 만들어요. 이게 모럴이 도덕적인 이라는 뜻이죠. 도덕적인 이해를 합니다. On their own, 스스로. On 다음에 one's own 이렇게 나오면 스스로라는 뜻이죠. 스스로 합니다. 뭘 통해서? Through interactions with peers. 동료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러니까 어른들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그냥 동료들이랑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냥 스스로 도덕적인 이해, 개념들을 알아낸다라는 겁니다. 이 peer가 동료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피아제라는 사람이요. 발음 피아제 유명한 시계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요. 그냥 뭐 연구하는 학자인가 봐, 여기서는. 그래서 피아제가 두었습니다. S가 안 붙어 있는 이유는 과거 동사인 것 같아요. Put, put, put이 3단 변화가 불규칙이니까 이게 과거 동사로 put 이렇게 나온 거죠. 자, 형광펜 하나 갑니다. 피아제는 두었습니다. 똑같은 양의 물을 어디 안으로 끊어주고 두 개의 다른 glasses, 유리잔 안으로, 유리잔 모양은 다른데 똑같은 양의 물을 부었다라는 거죠. 자, 부연 설명입니다. 하나는 a tall narrow glass. 하나는 좀 높고 좁은 glass, 뭐 실린더 같이 생긴 이렇게 긴 이런 glass고요. 뭐 다른 하나는 wide glass, 좀 넓은 거, 비이커 같이 생긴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겠죠? 그제? Then asked, 그리고 물었어요. 아이들한테. 이때 ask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이때 ask는 묻다가 아니라 요청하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청했습니다. 아이들한테 뭐 하라고요? 비교해 보라고. 여기 동사가 지각이나 사역동사가 아닐 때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to compare의 형광펜이요. 비교해 보라고. 두 개의 유리잔을 비교해 보라고 요청했어요. Kids younger than 6 or 7. 6살이나 7살보다 더 어린 그런 아이들은 주어입니다.
끊어주고 usually say, 보통은 말했어요. 주어가 복수니까, 주어 복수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기 이렇게 say를 씁니다. 형광펜, 얘도 형광펜, 얘는 접속사예요. 뭐라고 말했냐면 the tall, narrow glass, 키가 크고 좁은 이 실린더 같은, 그러니까 똑같은 양의 물을 넣으면 얘는 이렇게 많이 찰 것이고 비커는 한 요만큼밖에 안 차겠죠. 그지? 요 양은 똑같은데 요 양이랑 요 양이랑 똑같을 때 얘는 좁으니까 높이가 높게 올라가고 얘는 낮겠죠. 뭐 당연한 얘기예요. 그지? 근데 6살이나 7살보다 어린 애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 높은 좁은 glass가 이제 담고 있대요. 동사입니다. 주어가 단수니까 s를 붙인 것 같아요. 형광펜. 더 많은 물을 담고 있다. 단순한 거야, 생각이. 높이가 높으니까 이게 더 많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the level is higher. 수위가, 수위, 높이 이런 뜻이에요. 수위가 더 높기 때문에, 더 높잖아요, 수위가. 얘보다 이만큼 더 높다. Okay, and then, and when they are ready, 그들이 준비가 됐을 때 they figure out. 그들이 준비가 됐다는 얘기는 그들이 충분히 나이가 들었을 때, 뭐 8살이나 9살이 됐을 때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서술형 영작이라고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이 조금 위험합니다. 그들은 알아냈어요. 그 아이들은 the conservation of volume. 이거 볼륨 부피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어가 조금 이 보존이라는 단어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conversation이라는 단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헷갈립니다. 그 학교 선생님 시선으로는 이거를 conversation이랑 헷갈리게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밑에 하나 써볼까요? conversation. 얘는 뜻이 뭐야? 대화란 뜻이야. 근데 얘는 뭐다? 보존이다. 다른 겁니다. 별표 하나 쳐놔. 작게. 그 부피의 보존이라고 하는 것을 for themselves, 스스로, for themselves는 스스로라 뜻이에요. 스스로 알아낸다는 거죠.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냥 가만 놔둬도 뭐 한 두세 시간 지나면 알아내거나 아니면 뭐 한 1, 2년 지나서 8살, 9살이 되면 스스로 알아낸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Just by, 단지 뭐 함으로써 끊어줍니다. by 다음에 ing, 뭐 함으로써.
Play with, 가지고 놀아봄으로써 이렇게 저렇게 cups of water, 물컵들을 막 갖고 놀다 보면은 아, 이게 높이는 높아 보이지만 양은 사실은 이 낮은 거랑 높은 거랑 양이 똑같구나라는 걸 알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피아제는 that 이하라고 주장했어요. 형광펜 하시고요. 접속사입니다. Children's understanding of morality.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는 주어고요. Morality가 뭐죠? 도덕이라는 뜻이에요. 도덕. 이해는 끊어주고 동사. 뭐와 같냐면 그들의 이해와 같다. 이 those water glasses, 이 물잔들에 대한 이해와 같다. 그러니까 뭔 말 하려고 하는 거냐면 누군가가 타인이 어른들이 개입해서 가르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이렇게 저렇게 지내고 놀다 보면 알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부연 설명합니다. We can't say that. 우리는 that 이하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접속사입니다. 형광펜이에요. 자, 그것이 선천적이거나 단어 또 뭐다? 선천적인. 그 다음에 선생님이 단어의 뜻을 적는 경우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알아야 될 단어고 영영사전의 뜻풀이나 아니면 어휘적으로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 선생님 파란색으로 이렇게 글씨 단어의 뜻을 설명하는 단어들 있잖아요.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것이 선천적이거나 또는 아이들이 그것을 배운다 라고 말하는 건 아니래요. 직접. 누구로부터? 어른들로부터. 그럼 이때 it을 두 번 썼는데 it이랑 it은 뭘 받는 거죠? Their understanding of, 자, 뭡니까? 여기 위에 있죠? Children's understanding of morality를 it으로 받고 다시 it으로 받은 거야. 오케이? 아이들의 도덕성에 대한 이해는 선천적인 것도 아니고 그걸 어른들로부터 직접 배우는 것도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야. 스스로 배운다는 겁니다. 오히려 rather에 박스 치고 오히려 동의어로 다른 말로 바꿔보면 instead로 바꿔도 됩니다. Instead는 대신에라는 뜻이고 rather는 오히려라는 뜻인데 이 두 개가 뜻은 다르지만 거의 대부분의 문맥에서 rather를 instead로 바꾸고 instead를 rather로 바꿔도 같은 의미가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모의고사 공부할 때 저한테 배울 건데요. Rather라고 instead 앞에는 특징적인 게 있어요. 항상 이 친구들이 나오면 앞문장에 뭐가 나온다? 앞문장에 부정어나 부정 표현이 나옵니다.
글 쓰는 공식이에요. rather이나 instead를 쓰려면 앞문장에 부정 표현이나 부정어가 나와야 됩니다. 뭐가 있죠? 뭐가 있어요? 여기 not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 뭐가 나왔다? rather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장 위치가 고정입니다. 저 자리에. 근데 원래 이 문제가 삽입 문제죠. 그제? 그래서 삽입 유형으로는 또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오히려 그것은 self-constructed, 스스로 만들어진대요. 자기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때 이 아이들의 도덕성에 대한 이해를 다시 it으로 받았습니다. 그 이해는 스스로 만든다. 아이들이 뭐 할 때? 끊어주고. 이때 as는 when의 뜻이에요. when. 뭐뭐 할 때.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과 놀 때 스스로 만들어진다 라는 겁니다. 자, 올려줍니다. Taking turns. 차례를 지키는 거예요. Take turns가 차례를 지키다. 차례를 지키는 겁니다. 이거 동명사 주어예요. 여기 형광펜입니다. Taking turns in a game. 게임 안에서 순서를 지키는 것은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 is를 쓴 거예요. 이건 뭐와 같냐면 pouring water back and forth. 왔다 갔다. back and forth가 뭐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물을 붓는 거랑 비슷해요. Between glasses. 자, 유리잔들 사이에 물을 왔다 갔다 붓다 보면은 물의 부피는 이 두 개가 똑같이 보존이 된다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뭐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가가지고 순서를 지키면서 좀 생활을 하다 보면 아, 이 도덕성이라는 개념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스스로 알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이때 once가 뭐냐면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아이들이 도달하면 5살이나 6살 정도의 나이에 도달하면 reach는 절대 뒤에 뭘 쓰면 안 돼? reach를 여기 to를 쓰면 무조건 틀려. 안 됩니다. 한국 개념으로 보면 어디 어디에 도달하는 거니까 to를 쓸 것 같지만 사실 reach는 목적어를 바로 쓰는 타동사입니다. to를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5살이나 6살 정도의 나이에 도달하면, 일단 도달하면 then 그러면 여기 영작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Playing games and working things out together. 게임을 하거나 또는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것은 끊어주고, 이게 동사입니다. 주어 1번이고, 네, 이게 주어 2번이에요. 자, 여기 형광펜 하나 할게요. Working things out이 문제를 해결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경기, 게임을 하거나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것은 여기 동사예요. 도와줍니다. 그들이 뭐 하는 것을 배우는 걸 도와줍니다. 근데 여러분들, help가 무슨 동사예요? 준사역 동사예요. 그래서 help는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도 되고 to부정사가 나와도 되죠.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 별거 아닌 문법인데 학교 시험에서는 이걸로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골탕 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help 다음에 them이 나오고 여기 동사 원형이 나와도 되지만 여기 to learn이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이것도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여기 형광펜이야. 자, 게임을 하거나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것은 아이들이 배우도록 도와준대요. About fairness. 공정함에 대해서, 공평함에 대해서 배우도록 도와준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배우도록 도와준다. 여기 왜 부사를 썼냐면 이 부사가 여기 동사를 꾸미기 때문이야. <coughs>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배우도록 도와준답니다. 뭐보다? Any teaching from adults. 어른들로부터 어떤 가르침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배우도록 도와준다. Far, 여기서 far는 more이라는 비교급을 꾸며주고 있잖아요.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말 뭐뭐 있죠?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런 거 가능하고 뭐는 안 된다? very하고 many는 절대 안 됩니다. 알아야 돼. 이거 중학생도 다 아는 겁니다. 언제든지 낼 수 있어요. 고등학교 시험에서는. 오케이? 응. 자, 이 글의 주제가 뭡니까? 아이들의 도덕성에 대한 개념은 마치 아이들이 처음에 동일한 물을 높이가 다른 물잔에 따라놨을 때 이 물의 양을 헷갈려 하지만 나중에 물잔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옮기면서 장난을 치면 스스로 이 물의 부피는 물잔의 모양이 바뀌어도 동일하게 유지되는구나 라는 걸 깨닫듯이 도덕성에 대한 아이들의 개념은 어른들이 가르쳐 주지 않아도 스스로 차례를 지킨다거나 게임을 하면서 스스로 터득하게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이에요. 이게 바로 주제입니다. 오케이. 야.